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와 함께 저희 동네 드라이브 가실래요? 제가 사는 곳은 시골이라 별로 볼 건 없는데요. 그래도 요즘같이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으면 좀 답답하잖아요. 드라이브 하면서 바깥바람도 쐬고 하면 힐링되지 않을까 하는데 어느덧 9월달 말에 저물고 있는데 여기는 벌써 낙엽이 보이더라고요. 이미 가을에 들어서고 있나 봐요. 코로나 시작된 지도 이제 벌써 9개월이나 흘러버렸네요. 이번 연은 코로나로 인해 놀러 가지도 못했는데 여름이 후딱 지나가 버렸지 뭐예요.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시겠죠? 그래도 방역이 중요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걸 알지만서도 후딱 지나가 버린 여름이 왜 이리 아쉬운 건지. 보통은 가을이 오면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서 날씨가 시원해서 좋아했을 텐데 이번 연 가을은 왠지 시간을 잃어버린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건 저 혼자만인가요? 들리는 말로는 가을 겨울에 독감이랑 섞여서 코로나 전파가 더 심각해진다곤 하던데 정말 그렇게 되면 그나마 하늘이 맑고 이쁜 가을마저도 후딱 지나가 버리는 게 아닌가 싶어서 즐길 수 있을 때 빨리 즐겨놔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사회적 거리두기나 방역이 제일 중요하기에 저는 오늘 드라이브로 빨리 와버린 가을을 즐기려 합니다.
하늘이 참 맑죠? 옆에 나무도 보시면 많이 노랗게 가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현재 캐나다고요. 캐나다 중에서도 BC주 중에서도 북쪽에 미국 알래스카랑 가까운 데에 살고 있어요. 이런 곳에도 사람이 사냐고요? 혹은 뭐 먹고 사냐고요? 그러게요. 여기에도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네요. 농담이고요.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보통 농사나 축산 혹은 에너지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농사랑 축산은 다 아실 텐데 에너지 산업이 뭐냐고요? 캐나다는 북쪽에 참 드넓은 땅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 또 캐나다가 자원이 풍부한 나라였더라고요. 목재, 석탄, 심지어 기름에 천연가스까지. 북쪽의 모든 자원들이 다 매장되어 있다고 해요. 땅도 넓어서 농사도 엄청 크게 크게 하고 있고요. 그뿐 아니라 물도 풍부해서 미국으로 수력을 대주거나 수력 발전소도 많아요. 한국전력공사 같은 캐나다의 공기업도 있고 듣기로는 삼성물산도 캐나다 북쪽에 프로젝트가 한창이라고 하더라고요. 대단해요. 한국 기업이 캐나다까지 개척하고. 그렇다 보니 북쪽에 많은 일꾼들이 일하며 지내고 있답니다. 한국으로 말하면 마치 울산 같은 지역이라고 해야 할까요? 많은 노동자들이 캐나다 경제를 위해 일하고 있죠. 북쪽이라고 해서 다들 농사나 축산만 하는 건 아니고요. 에너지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사실 대부분이에요. 워낙에 숫자가 많아서요. 2000년 초반의 통계에 따르면 캐나다의 3분의 1 일꾼들이 다 북쪽에 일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오히려 젊은 일꾼들이 이곳에 일하러 많이 와서 삽니다. 일자리가 아주 많거든요. 에너지 산업뿐 아니라 그로 인해 파생되는 다른 산업들과 비즈니스들이 많죠.
그렇다 보니 일꾼들도 많이 필요하고 일자리도 많고 뭐 그런 거죠. 제가 너무 쓸데없는 얘기만 늘어놓는 건가요? 같이 가을 드라이브 하자고 해놓고선 결국 일 얘기를. <laughs> BC주는 밴쿠버라는 도시가 있는 도예요. 그렇다 보니까 밑으로는 미국의 워싱턴주랑 캘리포니아주, 위로는 알래스카주 사이에 위치하죠. 거기에 태평양이 바로 왼쪽에 있다 보니 아시아 쪽 시장 수출 수입도 직방이죠. 미국도 서부가 미국 경제를 좌지우지한다고 하잖아요. 캐나다도 서부 BC주랑 알버타주에서 캐나다 경제를 좌지우지해요. 기름이 나니까 공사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죠. 일자리는 많은데 일꾼들이 턱없이 부족해요. 특히나 젊은 일꾼들이 많이 부족하다고 해요. 도심에서 공부 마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도시에서 머물고 싶어 하니까요. 도시는 일자리가 부족해서 경쟁이 치열하고, 반대로 이곳은 일자리는 많은데 일꾼들이 부족하고, 사람들은 도시를 선호하고 반면 시골을 미워하고, 왠지 거기 가면 죽도록 고생할 것 같고, 그렇다 보니 일자리 많아도 경제성장이 느린 편이에요. 사람이 없어서. 지금이 오후 1시인데 이게 러시아워예요. 교통량이 굉장히 많은 거죠. 정말이에요. 캐나다에서 돈 버는 데는 여긴데 알려줘도 안 오죠 뭐. 아무래도 외롭고 고생하긴 하니까. 오히려 나이 드신 분들은 부부끼리 오시는 분들은 많이 봤어요. 어쨌든 북쪽이라서 북극 정도는 아니고요. 나름 사계절이 있긴 해요. 오늘처럼 날씨 좋기도 하고요. 지금 제가 한 배 광각으로 영상을 올렸는데 이따 돌아오는 길엔 두 배 줌으로 올려볼게요. 어떤 영상이 더 보기 편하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그럼 3초 후에 돌아갑니다. 두 배 줌으로 고고! 이제부터가 두 배 줌으로 찍은 영상이에요.
많은 화각을 담지 못하지만 눈으로 보는 가시거리가 비슷해서 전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떤 게 보기에 더 나으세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영상 찍을 때 참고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참 들판이 넓죠? 농사도 짓고 가축도 키우고 하더라고요. 집도 있고요. 캐나다에선 웬만하면 다들 집 한 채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외곽엔 싸니까. 이게 또 아이러니하게도 다 맞는 말은 아닌 게 선호도 면에서 다들 도시에 살고 싶다 보니 집이 없죠. 캐나다에 사시는 분들. 시골이나 외곽 지역엔 집값이 참 쌉니다. 한국이랑 비슷한 상황이겠네요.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주변에 아무것도 없죠. 근데 또 드라이브 하기엔 나름 괜찮습니다. 살기에도 그닥 나쁘진 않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겠지만요. 마트에 가면 오늘 잡은 사슴이나 곰고기를 파는 제휴 코너도 있어서 부위별로 살 수도 있고요. 그 밖에 계란이나 우유도 다 직접 짠 거에 키운 걸 팔아요. 포장되고 가공된 일반 식재료가 있을까요? 뭐야, 지금 설마 믿는 거 아니시죠? 아무리 시골이라고 해도 그런 걸 마트에서 왜 팔아요? 여기도 월마트, 슈퍼스토어, 코스트코 다 있어요. 도시랑 동일한 월마트, 슈퍼스토어, 코스트코요. 혹시나 믿으셨다면 참 순진하신 걸로. 아, 가을 날씨 좋다. 그나저나 캐나다 하면 생각나는 것들 뭐가 있을까요? 캐구? 메이플 시럽? 또 뭐 있죠? 코로나 때문에 관광이 줄었지만 로키 투어? 지금이 로키 투어 절정인데 아쉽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다 같이 합심해서 바래보죠. 코로나가 하루빨리 없어지길. 나중에 제가 기회 되면 로키 투어 가는 길을 영상으로 담아서 보여드릴게요.
대박이긴 하거든요. 아이스필드 파크웨이라는 길인데 캐나다 로키 산맥의 제스퍼부터 밴프까지 있는 길인데요. 한 4-5시간 되려나? 근데 엄청 이뻐요. 완전 풍경이 달력이에요, 달력. 예전에 갔을 땐 아쉽게 영상을 찍는 걸 잘 몰라서 못 찍었는데 이번에 갈 땐 만반의 준비를 해서 찍어 오려고요. 덕분에 한 번 더 가고 좋죠 뭐. 여러분들이 설악산 맘먹고 가듯 저도 로키 산맥을 맘먹고 갈 수 있다는 거가 같네요. <laughs> 곧 있으면 한국도 추석이잖아요. 여느 추석이랑은 많이 다를 듯 하네요. 보통 제 동생네도 추석 겸해서 해외로 나오곤 했는데 참 전염병이 무섭네요. 글로벌한 전염병이라 더더욱. 그래도 각자 여건대로 거리 유지는 지키되 근교 드라이브나 라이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골프, 등산, 낚시, 바이크 등등 많잖아요. 거리 유지하면서 즐길 거리들. 모두가 보람된 연휴 되셨으면 좋겠네요. 코로나도 하루빨리 종식돼서 제2차 감염 같은 거 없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여기서 일단 인사드리고요. 나머지는 감상하시라고 물러갈게요. 이만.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